하나 된 마음! 오케이! 세팅 완료! 이제 경기만 시작하면 돼.
오늘따라 엄청 빠르네.
그리고 다크솔저스의 반칙을 막을 수 있는 방법도 생각해왔어.
어떻게 할 건데?
<laughs> 그게 어떠냐?
제법인데 그래? 웬일로 그런 방법까지 생각해온 거야?
천흑호가 말한 대로 최종 레이스에 나가려면 이번에 꼭 다크솔저스를 이겨야 하니까. 아, 나 화장실 좀.
그래, 빨리 다녀와. 조금 있으면 시험주행 시작하니까. 아, 신아, 잠깐만.
어, 아, 급한데 왜?
이거 가지고 가.
이거를 뭐 하라고?
다크솔저스가 또 가져가서 숨길지도 모르잖아. 그러니까 어딜 가든 네 물건은 꼭 가지고 다녀.
아, 깜빡했다. 고마워. <laughs>
가라.
아, 아,
딴 데 보느라 앞을 제대로 안 봐서 정말로 미안해.
아, 아니야. 내가 갑자기 나오는 바람에.
그럼.
어떻게 된 거지?
어? 아이, 신아, 왜 그러니?
어?
어?
아! 그러니까 내가 잘 챙기라고 했잖아.
어, 그때다. 어,
걱정하지 마. 내가 가서 제트 스톰번한테 맞는 부품을 구해올 테니까 그때까지 버티고 있어라.
어.
한편 두 번째 타임 트라이얼을 하고 있는 차신, 헥터, 테리왕, 크리스 선수 막상막하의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.
헥터 녀석, 차신을 완전히 마크하고 있어. 저 녀석 틀림없어. 차신한테 반칙을 쓸 거야.
그렇다면 우리가 나설 수밖에 없겠군.
응?
속도를 내라, 제트로소카!
이제 곧 합류 지점이다. <laughs> 잘 가거라, 차신.
너, 뭐, 뭐야?
자, 그럼 나도 달려라, 울트라 레니어스!
지, 젠장!
나 하나 때문에. 고마워!
절대 안 울 거라고 하지 않았었나?
너만 믿는다.
<laughs> 아이작 녀석, 신이가 앞으로 못 가게 막을 작정이야. 조심해, 신아. 부스터 공격을 할지도 몰라.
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다고.
어?
스카이번 해치워라! 플라이 와이번! 오! 아그니온 임펄스 스킬 발동! 아그니온 부스터!
아니! 진홍주, 너...
우승 못하기만 해봐. 가만 안 둔다.
홍주야, 고마워! 꼭 이길게!
가운데 라인? 그러니까 제시킴이 우승할 수 있게 도와주겠단 건가? 야, 차신! 넌 내 뒤쪽 오른쪽 라인에서!
어, 왜?
아, 빨리!
야, 오금성! 네 거 이상해. 세팅 잘못했나 봐.
잘 가고 있는 건데? 그렇지, 천흑호?
응.
지금이다! 날려버려주마! 골디온 크라운! 프런트 쇼크 웨이브!
새로운 스킬인 건가? 섀도우 베이머스! 막아라! 베이머스 배리어!
이쪽에도 있다! 비스트 대시!
이럴 수가!
모두를 위해서 난 꼭 이겨야 돼. 제트 스톰본! 바람을 느끼며 하늘 높이 날아올라!